자, 삼십팔 번 내용 글 시작합니다. 자, 이 문항 흐름 문제였고, 자, 이 문장을 적절한 곳에 넣어라 하는 문제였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게 지금 보시면 핵심 단어로 나온 것이 on the other hand, 반면에란 뜻이고, 자, bad carbohydrate, 나쁜 탄수화물은 단당류이다. 단순한 당류이다. 라는 표현으로 주어진 문장은 나왔어. 자, 그들의 구조 때문에, 자, 그들의 구조라는 것이 아까 나왔던 이 나쁜 탄수화물을 지칭을 하면서 일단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어, 여기 쓰인 단어 좀 확인을 하고 갑니다. 자, 핵심 단어만 쌤이 형광펜 해놨고요. 그 외에 공부할 단어는 영상 정지하고 보도록 합니다. 자, compound, 화합물, nutrient, 영양소, provide, 제공하다, structure, 구조, 자, carbohydrate, 탄수화물입니다. 보통 이제 밥이나 빵이나 뭐 파스타, 파스타 면 같은 음식에 많이 들어가 있는 영양 성분이죠. convert, 바꾸다 라는 의미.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게. 자, 모든 carbohydrate는, 모든 탄수화물은 주어고, 잘 보면 s가 있습니다. 복수인 거죠. 자, 그래서 are, 비동사 are 쓴 겁니다. 기본적으로 sugar, 설탕이다. 이 말은 이제 당이다라는 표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당입니다. 자, complex carbohydrate, 복합 탄수화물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알아야 돼. 모든 탄수화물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 복합 탄수화물이 있고, 자, 그리고는 뒤에 또 언급이 될 건데, 어, 단당류라고 하는, 여기 소개가 안 돼 있습니까? 어, 단당류 나올 겁니다. 자, 단당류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자, 흰쌀밥 여기에 포함이 돼. 밀가루 여기에 포함이 돼. 자, 복합 탄수화물은 현미, 뭐 잡곡, 잡곡밥 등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어. 자, 언뜻 보더라도 더 우리 몸을 안 좋게 하고 살찌게 만드는 거는 단당류가 되고, 자, 건강에 조금 더 유리하게 보여지는 거는 이제 복합 탄수화물이죠. 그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장 이어가 볼게. 자, 복합 탄수화물은, 자, 입니다. 자, 뭐야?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당신의 신체를 위해서. 자, 이러한 복당 화합물은, 복당류 화합물은, 자, 복잡하게 구성이 잡혀 있다는 거야. 주어입니다. 자, 매우 어렵다. 자, 뭐 하기에 어렵냐? 뒤에서 앞을, 자, 수식하고 있죠. 이 형용사를 수식을 하기 때문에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분해하기에 매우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사.
Trap이라는 표현은 함정이라는 뜻이 일차적으로 있고 두 번째 동사로는 가두다라는 뜻도 있었잖아. 그럼 이번에 의미로 쓰였으니까 가둘 수 있습니다. 다른 영양소들을. 근데 어떠한, 예를 들면 자, vitamins and minerals. 자, 그것들을 그들의 사슬 속에 가둘 수가 있대. 얘 뭐 의미하냐? 우리 몸 속에 오랫동안 머무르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as they slowly break down. as 가로 열고 닫죠. 자, 그것들이 느리게 분해되기 때문에, 자, 요거 이 특징도 알아야겠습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자, 분해다, 분해도 느리다라는 점. 자, 느리기 때문에 다른 영양소들이 are released. 자, 수동태로 쓰는 거죠. 방출되다라는 의미니까. 자, 당신의 몸에 또한 방출됩니다. 자, 그리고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뭐를? 연료를 공급을 할 수가 있대. 자, 그리고 이거는 체크. 자, a number of라는 표현은 many랑 바꾸어 볼 수 있는 그냥 많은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 해석을 보면 많은 시간 동안 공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 자, 얘랑 비교될 수 있는 거는 이제 the number of라는 표현이 있고, 자, 얘는 뭐뭐의 수치라는 뜻으로 보통 이제 어떤 물건의 개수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의 수량을 언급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여기는 a가 들어간 이 버전이 맞겠습니다. 뒤에 복수 명사도 잘 깔아줬죠? 다음 갑니다. 자, 여기까지 어떤 이야기를 했냐? 이 번 문장서부터 사 번서까지는 복합 탄수화물에 대해서만 언급해서 좋아, 몸에 좋고 짱이야, 최고입니다. 자, 다음 내용 가볼게. 반면에 글이 뒤집힌다라는 거죠. 나쁜 탄수화물들은 문장의 주어입니다. 잘 보시면 S 있죠? 복수명사. 동사는 are입니다. 그럼 자, 어떠한 거냐? Simple sugars. 단당류이다 하는 거야. 단당류. 자, 얘네들은 어떻게 써? Because 가로 열고 닫아봐. 자, 그것들의 구조는, 여기서 지칭하는 그것들은 뭐냐? 자, 아까 이야기했던 그 나쁜 탄수화물. 즉 단순한 당의 시스템을 가진 애들은 자, 복잡하지가 않기 때문에 자, they are easy to break down. to 열고 닫아. 수식입니다. 자, 분해되기가 쉽습니다. 자, 그리고 자, hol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잡고 있는데 few nutrient. 자, 요거 이제 정리하고 가야 돼. few라고 하는 표현은 두 가지 특징입니다. 일단은 셀 수 있는 단어랑 쓰인다. 그래서 뒤에 nutrient 하는 s가 있는 복수명사랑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의미적으로는 거의 뭐뭐 하지 않은.
의 의미로 준 부정어로 봐야 돼. 그러면 영양분을 거의 잡고 있지 않는다라는 거야. 너의 신체에. 자, 그리고 비교 대상을 어, 줍니다. 자, other than sugars from which they are made. 자, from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 자, 일단은 관계대명사가 나왔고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뒤에도 쓸 수가 있는데 문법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뺐습니다. 자, 그럼 해석은 어떻게 되냐? 그것이 만들어지는 당이야. 그러니까 일단 당으로 이 탄수화물을 만든다고 했지. 그럼 이 출신인 그것들이 만들어지는 당 이외에는 다른 영양분은 잘 잡고 있지 못한다는 거야. 그럼 신체에 남는 거는 별 영양가 없는 당 이런 것만 남게 된다는 거지. 다음 문장 갑니다. 자, your body, 당신의 신체는 break down, 자, 분해시킵니다. 자, 이러한 탄수화물을 다소 빠르게 분해시킵니다. 자, 그리고 and 세모. 음, 자, what it cannot use. 자, 그거 이렇게 주어. 두 번째 주어입니다. 자, 그리고 얘가 밑에서 만나가지고 동사. 수동태지. 지금 잘 봐봐잉. 자, 이 what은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것으로 해석을 묶을 거야. 자, 그것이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주어지. 자, is converted. 자, 변환됩니다. 바뀐다라는 뜻이야. 바뀝니다. 뭘로? 지방으로. 살찌게 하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돼? 자, stored 동사 to. 여기 to가 있었으니까 이제 삼으로 가야겠네. 자, 신체에 축적된다. 저장이 된다 하는 거야. 자, 뭐 내용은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해. 자, 복합 탄수화물과 자, 단당류를 비교하고 있는 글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를 해줘야 되냐면, 자, 복합 탄수화물의 특징, 자, 분해되기가 어렵다, 다른 영양소 잘 잡고 있다 등등을 자, 한번 딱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럼 마찬가지야. 여기 나오는 단당류의 특징도 딱 정리를 해서 어, 한번 딱 이 글을 매즘을 해주는 게 가장 아름답겠죠? 자, 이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특징들 정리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끝.